저희 어르신들이 아침 일찍 어, 여섯 시부터 출근을 해서 이제 도시락 제조하는 그런 과정이다 보니까
네. 일단 물부터 끓이고 보는 거죠?
오늘 감자 된장국, 메추리알 꽈리 장조림, 얼갈이 된장나물.
네. 아니 그게 아니 그렇다고?
싸고 양이 많은 날은 많이 하고 토요일은 많이 해요.
여름 쌀은 깨끗이 씻어야 밥이 상하지 않아요. 매일 씻어야 여러 번 헹궈야 밥이 잘 상하지 않아요. 청결하고 깨끗하고 맛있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
예.
고정을 밥을 얼마나 물이 들어가는 거.
음. 이런 거 안 떼고 하거든요. 저희는 다 떼요.
사는 일은 밥처럼 물리지 않는 것이라지만 때로는 허름한 식당에서 어머니 같은 여자가 끓여주는 국수가 국수가 먹고 싶다. 삶의 모서리에 마음을 다치고 길거리에 나서면 고향 장거리 길로 속 팔고 돌아오듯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국수가 먹고 싶다.
두 군데서 지원을 해마다 많이 해주셔요. 그래서 저희들 월급도 받고 <laughs> 어르신들을 생각하면서 정성을 다해서 청결하고 맛있게 만들고 있어요. <laughs>
예, 만들어서 그다음에 이제 어르신들이 직접 어, 가정에 이제 칠십 가정 어르신들 집에 배달하는 그 과정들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예, 대상자 발굴하고 인테이크 통해서 이제 선정을 해서 이쪽에 이제 알려주면은 어, 시니어 클럽에서 제, 어, 도시락을 배달해주고.
세상은 세상은 큰 잔치집 같아도 어느 곳에선가 늘 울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
도시락
네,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아프지 마시고요.
네, 고마워요. 우리 손님들도 고맙고.
몸도 안 좋은 분들이 많은데 그분은 항상 일어나 계시고.
때문에 눈물 자국 때문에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사람들과 따뜻한 국수가
어르신 도시락 왔습니다.
어제 도시락을 내놓으셔야 되는데 안 내놓으셔가지고 전화를 드려도 안 받고 두드려도 안 받고 그래서 알고 보니 돌아가셨더라고요. 아, 마음이 아프, 지금도 마음이 아파요.
화장실 가셨나? 식사 잘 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사람들과 따뜻한 국수가 국수가 먹고 싶다.
예!
어서 오시오. 어, 저, 저, 주세요. 아이스크림 하나씩만 들고. 뭐 어떤 반찬이 나왔을까요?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따 이거. 아이고 호박 된장국 감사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몇 년째 이거 지금 돈 받고 있죠. 지금 내가 사 년째인가 그래요. 수고 여수광양항만공사 감사합니다. 계속 부탁합니다. <laughs>